짠! 여러분, 제가 하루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시간이 드디어 왔습니다. 이렇게 메이크업 제품 보는 것만으로도 너무 행복하거든요. 수정해야 되는 상황이 있어서 여러분들이랑 겟레디위드미를 하려고 펼쳐봤습니다. 제 별명이 있어요. 메이크업 쌤이 저를 불러주시는 별명이 있는데 효녀거든요. 효녀? 메이크업이 잘 안 무너져요. 그래서 효녀, 효녀 막 이러시는데 번진 거를 좀 잡아볼게요. 그래서 피부는 이 정도로만 잡아주면 되고 이 많은 컬러 중에 제 픽을 당한 아이는 이 아이입니다. 이렇게 하는 거죠. <laughs> 부담스러우면 안 되잖아요. 통통하고 귀여운 느낌을 줄 수 있어요. 헉! 생기 있게 러블리한 느낌. 해볼게요. 이렇게 사선 방향으로 해줘볼게요. 원래 입술색이 되게 진해가지고 립스틱이나 뭐 립 틴트를 따로 바르지 않고 생 입술에다가 이 lip plumper만 바르는 게 제 취향이 되었습니다. 찐 애정템. 완전 백 퍼센트 글로시파예요. 보이나요? 제 약간 루틴 같은 걸 말씀해드리면 전 진짜 바로 씻는 멤버예요. 씻고 기절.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숙소, 잠꾸러기와 일찍 일어나는 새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잠꾸러기는 저고요. 전 열두 시까지 쉬는 날엔 꼭 자줘야 되는데 멤버들이 생각보다 너무 아침형 인간들인 거예요. 대신 저는 잠이 많지만 지각 같은 거나 꼭 흔들어서 깨워야 된다 그런 건 아니에요. 저는 시간 맞춰서 알람 잘 듣고 일어납니다. 유진 언니가 한때는 진짜 알람도 못 들었거든요. 잘 듣더라고요. 그래서 놀랐어요. 내심 속으로. 성장했다 우리 모두. <laughs> 저 레슨 다녀오겠습니다. 안녕!